욥기 삼십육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라는 엘리후의 말이 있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일은 별 생각 없이 이런 내용의 구절을 맞는 내용, 진리의 내용으로 무조건 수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 오랫동안 교회에서 들은 말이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하나님께 순종하면 복을 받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벌을 받는다는 말을 교회에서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조건에 따라 결과가 정반대로 달라지는 말을 수도 없이 들어왔기 때문에 엘리후의 말에서 아무 문제점을 찾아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하나님의 성품에 전혀 합당하지 않은 참으로 참담한 말입니다.